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아싸! 삐삐삐!
누구냐고? 내 짱친. 언제부터 친했냐고? 몰라. 그냥 항상 내 옆에 있었어. 언제부터였는지 기억도 안 나. 그냥 언제나 내 옆에. 그 딱지는 반칙이지.
아닌데, 아닌데, 반칙 아닌데.
맞는데 맞는데 완전 반칙인데?
알았어, 미안. 그럼 다시 해.
아, 나 안 해.
삐졌대요, 삐졌대요.
놀리지 말라고. 엄마 이거 봐.
야, 너 삐진 거 맞잖아.
음, 진짜. 어우, 너는 진짜. 자, 이제 둘 다 이거 정리하고 와서 간식 먹자. 빨리 와.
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골고루 먹어야지.
아, 야채 싫다고.
그래야 나 이기지.
칠 대 십이다. 그 경쟁률을.
야,
아,
야, 좀만 쉬었다가 해.
아, 아, 방해하지 마 좀. 아,
야, 책 뚫어지겠다.
아, 나 진짜 시간 없단 말이야.
아니, 무슨 수능 준비를 디데이 백 일부터 시작하냐?
사람은 다 자기만의 때가 있는 법이야.
자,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연.
어?
<laughs> 나 연 먹으라고.
어, 뭐지? 분명 응원 같은데 이 욕먹는 거 같은 기분은?
야, 원래 수능 백 일 남았을 때는 연 먹는 거래잖아. 응? 빨리 먹어, 엿.
어, 뭔가 이상해.
오른쪽 엿 먹을래? 왼쪽 엿 먹을래?
아, 하지 마라.
<laughs> 이러면 쌍엿.
아, 하지 말라고.
<laughs> 엿 먹어, 엿. 엿 먹어야지.
아, 하지 말라고 했...
엿 먹어야지 붙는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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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지 말라고.
<laughs> 야, 엿 먹자.
나 안 먹어. 아, 아, 하지 마, 진짜.
야, 엿을 먹어야지 붙는다니까, 너. 야, 하나만 먹자. 야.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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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밥 줘.
아,
아, 술 냄새. 아니, 어제 둘이 얼마나 마신 거야, 지금? 어?
조금.
조금?
조금 많이.
넌 괜찮니?
아, 아, 죽겠어.
너 이래가지고 내일 입대는, 어, 입대는 할 수 있겠어, 지금?
아, 아, 내일이지. 아,
아유, 아.
야, 걱정하지 마. 시간 다 가. 응? 야, 국방부 시계도 간다.
아, 진짜, 아, 진짜 그럴까? 아, 근데 내 시계만 안 가면 어떡하지?
야, 거기도 다 사람 사는 데야. 어? 다 시간 지나가고 다 사라져.
아, 아, 우울해.
우울해? 야, 그럼 우울하니까 울면에 소주? 울소 콜? 콜? 울소.
아, 진짜. 아니, 둘이 술 좀 작작 먹어.
내가 먹인 거 아니다. 지가 알아서 먹은 거지.
아이씨고. 아.
아, 빨리 밥 줘.
너는 너희 엄마한테 가서 밥 달라 그래라.
아, 싫어. 난 엄마 밥보다 이 집 밥이 더 맛있어.
아유, 저 왼수. 먹어라, 먹어. 아우, 진짜.
음. 아. 야, 그렇게 좋냐?
이거 봐, 진짜 귀엽지?
대체 어느 포인트가 귀엽다는 거지?
여기, 어, 여기, 여기. 나랑 완전 똑같이 생겼지?
음, 그러네. 어, 똑같아. 너랑 완전 판박이야.
와, 진짜 신기해. 아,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눈 봐봐. 나랑 완전 똑같지?
야, 눈이 어디가 보이냐? 아, 진짜 오바 좀 떨지 마.
잘 봐봐, 보인다니까. 와이프 아니고 완전 딱 나야. <laughs>
이제 진짜 바빠지겠네.
나 이제 진짜 열심히 살라고. 우리 말랑이한테 좋은 거 많이 해주려면.
이제 어른 되는구나.
맥주 한 잔 더 해야겠다. 오랜만이네, 둘이 술 마시는 거.
그니까 요즘 많이 바빴어?
살다 보니까, 아빠가 되다 보니까, 와, 이거 온전히 나로 있을 시간이 없네.
오, 이제 진짜 어른처럼 보이네.
<laughs> 아, 왜 안 마셔? 이제 술 안 좋아?
아이, 좋지. 좀만 있다가.
내가 너무 오랜만이다. 미안.
야, 근데 너 무슨 일 있어? 야, 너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
우리 더 이상 같이 못 놀 것 같아.
왜?
나 더 친한 친구가 생겨버렸어.
야, 그런 게 어딨냐? 야, 너 농담하는 거지?
미안해.
야, 우리가 함께한 시절이 얼만데.
미안해 진짜. 그래도 이해해 줄 거지?
치, 뭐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잖아.
고마워.
야, 너 간지러 하지 마. <laughs> 야, 너 분위기 잡지 마.
어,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짠할까?
그래, 좋아. 야, 그래도 나 아예 잊으면 안 돼.
당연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내 짱친. 어떻게 했겠어?
그럼 됐어. 야, 짠하자. 짠.
짠!
아빠, 이 판 좀 깨줘. 빨리.
어, 병준아, 잠깐만.
안녕, 내 짱친. 안녕.
관우야, 너랑 놀 수 있어서 나는 무지 재밌었어. 너도 꼭 그래야 돼.
응, 아빠 안녕.
안녕. 안녕. 내 짱친.
아유, 우리 관우 다 컸지.
그러네.
저렇게 커서 애도 낳고. 아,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병준이 당신 닮았어.
그런가?
서운해? 아휴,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지. 뭐가 급하다고. 보고 싶네.
이거 진짜 내 친구 얘기라니깐.